안녕하십니까. 오 분 도덕경 오 장 중에서 두 번째 시간입니다. 자, 일단 아, 한자를 써보죠. 천지지간, 천지지간, 기, 유. 여기서 유는 이제 오히려 유자입니다. 오히려, 마땅히 이런 뜻이고요. 탁으로 소리납니다. 탁. 그 다음에 탁, 약, 호. 호는 이제 어조사이죠. 발음은 탁, 약 이렇게 읽혀집니다. 그 다음에 허이, 불, 굴. 허이, 불굴. 허는 이제 빌허, 굴은 굴하다. 어, 뭐 무릎 꿇다 이런 뜻도 있고요. 여기서는 이제 어떤 기능을 다하다 이런 뜻이 있습니다. 동이, 유, 출. 여기서 이제 유라고 하는 게 에, 유라고 소리 나는데요. 유는 이제 더욱 유자, 어떤 것을 더, 더 비교급의 의미죠. 마지막 줄로는 다언, 삭, 궁, 불, 여, 수, 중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어, 일단 한자를 다시 한번 읽어보죠. 천지지간, 이거는 이제 쉬운 글자죠. 천지지간, 기유, 탁, 약, 호. 탁약은 여기서 이제 명사로 풀무입니다. 풀무.
풀무를 이해하려면 연식이 좀 있어야 되죠. 풀무라고 하는 게 옛날에 그 대장간에서 농기구를 만든다면 이제 불을 달고 가지고 쇠를 이제 녹여야 되잖아요. 그럴 때 불이 나오게 하는 그 기구, 이걸 풀무라고 합니다. 쉽게 얘기하면 선풍기죠. 그래서 길다란 그 쇠통이 있는데 거기에 이제 손으로 이렇게 팬을 돌리거든요. 그럼 거기서 바람이 나옵니다. 그래서 기유, 탁, 약, 호, 허이, 허이, 불굴, 그 다음에 동이, 유, 오히려 유, 유출, 다언. 이 글자를 보면 어, 첫 번째 의미는 그 숫자 할 때, 어, 숫자 할 때 수 이렇게 발음되고요. 자주 이런 의미면은 삭으로 발음합니다. 그러니까 여기서는 다언, 삭, 궁, 궁은 이제 다할 공자, 그 다음에 불려수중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아, 일단 해석을 해보면 천지라고 하는 공간, 그러니까 하늘과 땅을 얘기하죠. 천지라는 공간은 어, 대명사, 그것은 오히려 탁약, 풀무가 아니겠는가, 감탄사죠. 그러니까 풀무를 생각해보면 아까 얘기한 대로 풀무는 이제, 어, 대장간에서 이렇게 불을 이렇게 그 불이 나오게 하는, 아니, 어, 뭐죠? 공기, 불을 떼게 하기 위해서 공기가 나오게 하는 선풍기 같은 그런 기능이죠. 그러니까 풀무를 이제 하늘과 땅에 비유했는데 풀무와 같은데 그게 허이, 하늘, 그러니까 하늘과 땅으로 보면 하늘과 땅이 비어 있으나 허이, 비어 있다고 해서 기능을 다 한 것은 아니고 오히려 움직일수록 움직인다. 그래서 더구나 움직이지만 움직이면 그게 어떤 기능이 떨어질 수도 있는데 움직이면 오히려 더 많은 기운이 나온다. 사강에서 얘기하듯이 하늘과 땅의 이치라고 하는 게 끊임없이 멈추지 않고 충돌한다 이렇게 얘기했죠. 그렇기 때문에 하늘과 땅은, 어, 허이, 얼른 보면 하늘과 땅이 허이 비어있는 것처럼 보이지만 그게 기운이 다 쇠한 것이 아니고 움직임으로써 충돌함으로써 오히려 에너지가 더 나온다. 이렇게 해석할 수 있고요. 이걸 풀무에 해당하면 풀무라고 하는 게 얼른 보면 긴 쇠막대기로 이제 바람이 들어가는 거니까요. 그게 비어있는 듯 보이지만 그 팬을 계속 돌리면, 움직이면 오히려 바람이 계속 나오는 그런 이치다. 다언삭궁이라. 다언, 그러니까 많은 말은, 말을 많이 하면 오히려 궁하니 차라리 중이라고 하는 게 마음이죠. 마음을 지키는 것만 갖지 못하다. 결론적으로 마음의 중심을 잡아라. 그런 얘기입니다. 자, 그러면 일 장과 이 장을 합쳐서 얘기를 하죠. 천지불인이라. 천지는 어질지 않다. 말하자면 이위 그러면 A를 B로 여기다 이렇게 얘기했죠. 만물을 어, 추, 추라고 하는 거는 이제 그냥 풀잎인데요. 지푸라기. 어, 만물을 추구, 하잘것없는 풀로 만든 개로 간주하고, 성인은 역시 성인도 불인하다. 왜냐하면 백성을 추구 보잘것없는 하찮은 존재로 이위 간주한다. 그런 뜻이죠. 여기서 우리가 보면 백성이 힘들 때 성인이나 또는 왕이나 또는 뭐 군주가 도와주면 백성의 입장에서는 좋을 수 있잖아요. 그런데 노자 입장에서는 이 앞전에서 계속 얘기한 대로 무위를 강조하기 때문에 어, 성인은 백성의 길흉화복에 대해서 크게 어, 어떤 의도적인 행, 어, 어떤 행위를 하지 않는다. 무위하다. 그런 얘기죠. 그러니까 이거를 이제 백성이 아니라 개인의 삶으로 생각해 보면 어, A가 B를 도와준다고 생각을 해봐요. 그럴 때 B 입장에서 잘 되면 좋겠지만 잘못되었을 때 A에게 왜 당신이 나를 도와주냐, 안 도와줘도 될 거를, 또는 당신이 도와줘가지고 뭔 일이 더 안 됐다, 이렇게 얘기할 수도 있죠. 어, 또는 A 입장에서 B를 도운다라고 할 때 그것이 꼭 좋은 것만은 아니기 때문에, 물론 경우에 따라서는 도움이 좋을 수도 있겠지만 그게 다 전부는 아니죠. 가끔은 무위가 더 좋을 때, 무위가 좋다라고 하는 말은 A가 B를 꼭 도와줘서가 아니라 B가 자신의 능력으로 자기의 어떤 의지로 뭔가를 해내는 것, 이걸 지켜보는 것도 좋다고 생각합니다. 천지지간, 하늘, 하늘과 땅이라고 하는 공간은 어, 그것이, 어, 그것이 오히려 풀모와 같은 존재가 아니겠는가. 그러니까 그게 하늘과 땅이라고 하지만, 아, 하면 비어 있다고 해서 그것이 기능을 다한 것이 아니고, 풀무로 생각하면 풀무가 뭐 길다란 어, 쇳덩어리를 통해서 거기에 팬이 돌면 이제 바람이 들어가는데, 그게 비어 있다라고 해서 기능이 다 떨어진 것이 아니고 움직일수록 하늘과 땅이 오히려 충돌을, 변화를 계속할수록 오히려 더 에너지가 많이 나온다.
다은, 많은 말은 또는 말을 많이 하면 오히려 어, 말을 하면 말이 많으면 말이 많으면 그게 자주 궁할 뿐이니 마음의 중심을 지키는 어, 마음의 중심을 지키는 것만 갖지 못하다. 이 말의 의미는 마음의 중심을 지켜라. 어, 그런 얘기입니다. 결론적으로 여기 오 장에서도 노자는 무위를 얘기하고 무위를 실천하는 것이 곧 마음의 중심을 지키는 것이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오늘 강의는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리고 혹시 어, 사주 상담이나 어, 학생의 학업 상담이 필요하시면 어, 공일공 사육 사오칠삼 사오칠삼 구공오구로 연락을 하시면 상담을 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